네, 저는 이제 그 캡락이라는 곳으로 가기 위해서 어, 약간의 그 먹을거리를 사러 어, 동네 마켓에 들렀습니다. 로우스 마켓이라고 어, 작은 도시에 있는 그런 마켓이죠. 동네 마켓입니다. 어, 마켓에서 뭐 여러 가지 뭐 물도 사고 어, 약간의 뭐 부식거리도 좀 사서 여기서 한 시간 정도 떨어진 캡락이라는 곳으로 이동합니다. 캡락은 이제 그 버팔로들이 많이 서식하는 그런 어, 캐년 지역이고요. 크게 봐서 이제 팔로주로 캐년 State Park의 최남단 쪽으로 속해 있는 곳입니다. 어, 로스 마켓에서 이렇게 바라다 보이는 뭐 근처에 뭐 여러 가지 건물들, 그런 건물들도 있고 한데 뭐 이렇게 시골 동네라서 교통량이 많지 않고 아주 한적하고 조용합니다. 그러면 여기서 어, 로스 마켓으로 들어가 가지고 제가 필요한 물품들을 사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